지난해 구월 오일에 한 단체에
음.
음.
초청을 받아서 강연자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음.
그런데 그 단체가 어느 단체인가를 봤더니 바르게 살기 운동 경기도 여성회에서 주, 주관하는, 네, 바르게 살기 운동은 그 전, 전두환 시절에
음. 아, 이 관변단체죠. 네. 음.
음.
사회정화위원회의 후신으로 생겨난 거예요.
음.
음.
네, 그렇게 생겨난 곳이고, 어, 삼 대 관변단체 중에 한 곳이죠.
네.
네, 그런데 여기 사진을 보시면 네, 경기도 협의회 여성회 워크숍이잖아요. 그런데 이 앞에 천공이 이렇게.
네. 천공이 강의 중이네요.
네.
네.
아이고, 예.
음.
그리고, 어, 경기도 행사인데 서울 리베라 호텔에서도 열렸습니다.
아, 서울에서.
음.
네.
네.
그리고 순서지를 보시면 역시 천공이 바르게 여성회 교육을 한다.
그리고, 네.
음.
네. 아니, 왜 천공이 교육을 하죠?
천공 선생님이라고 되어 있군요. 저 강사가.
선생님. 네.
아, 천공 선생님이라고 돼 있네요.
예. 예.
네.
네.
예, 천공의 얼굴 좀 다시, 어, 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음. 음. 네.
그리고 이런 행사에 그 국회의원들이 축기를 보내는 게 항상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많은 국회의원 중에 딱 한 명이 보냈답니다.
어허, 누군가요?
그게 바로 김선교.
야, 또 김선교네요.
아이고, 예, 평일,
네, 여기서 또 만납니다.
네. 네.
네.
평일 골프 김선교. 예.
음.
그래서 제가 우선은 그 여기 이제 이 천공을 초청한 게 누군지도 확인을 했는데요.
음.
음.
그 전에 한번 여기 축사로 이름을 올린 분들 있잖아요.
네.
이분들이 또 전 의원들이세요.
음.
도의회 의원들이고, 그 김필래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그 국민의힘 고양시을 조직위원회도 있었고, 그, 그 윤석열 대통령직 인수위 국민통합위원회 자문위원을 했었고, 국민의힘 경기도당 그 조직 총괄본부 본부장을 지냈던 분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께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네.
도대체 여기에 그 초청한 사람이 누구냐 이런 것들을 좀 물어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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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네?
여보세요?
예?
아, 예, 김필래 회장님이시죠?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시민언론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라고 합니다.
예.
아, 예. 저 하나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작년 구월 오일 날에 바르, 바르게 살기 운동 경기도 여성회 워크샵 가셨잖아요.
예.
네. 그날 강연 이제 있었고 축사도 하셨는데 여보세요?
근데 그게 경기도가 아니고 여성회장이 한 건 그때 초대해서 갔는데 왜 그러세요?
아, 여성, 아,
여성회장님 그 초청을 받으신 거예요? 경기도 행사던데, 경기도 여성회.
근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이날 그 천공 스승이라고 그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천공이 와서 강연을 했죠.
몰라요, 저는 그 사람은.
아, 모르세요? 그날 보진 않으셨어요? 그냥 축사하셨는데?
아니, 뭐 머리 이렇게 허연 사람 보긴 했어도 대화는 안 해봤어요.
아, 그 천공이 온다는 건 알고 있으셨어요?
아니, 몰랐죠, 저는.
어, 그럼 그, 그날 정은 회장님 초청으로 가신 거예요?
예, 예.
아,
아, 내가 초대 회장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여성회, 여성에서 한다고 해서 간 거지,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음.
네.
머리 하얀 사람이라고 나왔네.
어, 한 사람 본인은 못 봤다, 나는 모르고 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뒤에 들어보시면 다른 분들은 좀 다른 얘기를 하긴 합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그리고 어, 이제 천공 관련 질문을 하는데 본인이 말을 막으면서 저한테 어, 물어보라고 해요.
음.
좀 그 천공 얘기 민감해졌어요, 확실히.
어.
네, 계속해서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여성회에서 정은 회장님 독단적으로 이렇게 강연자를 정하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모르죠. 그 얘기를 왜 나한테 물어봐?
아, 그래도 초대 회장님이시니까 의견을 좀 여쭙고 싶어서요. 이때 그 천공이 온,
걸 알,
나는 왜 물어보냐 이 말이에요. 왜? 뭐 때문에?
아니, 천공이 예,
뭐 때문에 물어보는지 알아야 내가,
지금 여쭤보잖아요. <laughs> 천공이 그날 행사에 가는
걸 알고서 축사,
아니 내가 댁이 누군지를 알고 내가 그 무슨 얘기를 뭐를 어떻게.
제가
앞서서 언론사랑 제 이름 말씀드렸습니다. 뉴탐사 권지연 기자고요.
네. 그러니까 질문을 하라면서 질문을 계속 못하게.
네.
음. 딴 얘기하고.
네.
네.
네, 천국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약간 이제 긴장 또 좀 신경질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죠.
네. 그쵸. 근데 그 이분이 여성회 그 초대 회장이기도 하고 또 윤석열 그 인수위에 같이 있기도 했었고
네.
음.
그 천공을 모를 리는 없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그리고 어 그러니까 또 이분에게 이런 여성회 어떤 워크숍에 천공이 교육한다고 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또 물었습니다.
음.
아.
그랬더니 이해력이 갑자기 현저히 떨어지셨어요. <laughs> 들어보시죠.
네.
이날 행사에 천공이 오는 거를 알고,
아니 저는 몰랐어요.
예, 축사하러 가신 건지 궁금,
예, 모르셨어요.
네네.
예, 그럼 가서 그 천공이 오는 거를 아신 다음에는 좀 뭐 입장이 어떠실까요?
아니 저는 천공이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고 <clears throat> 천공이 <clears throat> 그거 뭐, 뭐 말씀을 했는지도 모르고 내가 차가 늦어가지고
네. 예.
제 시간에 못 갔어요. 늦, 늦게 도착했어요, 제가.
예,
예.
그래서 앉았다가 그냥 좀 축사 좀 해, 초대회장으로서 축사 좀 해달라 해서 해주고 그것뿐이에요.
예.
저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근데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 때 국민통합위원회 자문위원까지 지내셨는데, 근데 천공이 누군지를 모르실까요? 대통령의 멘토라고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데.
나는 그 사람이 천공인 거를 몰랐다니까요. 내가, 내가 갔을 때는
네, 그러니까 뭐, 아,
알겠다고요. 그러니까 모르고 오신, 가, 가신 거는 제가 알아들었고요. 말씀하셨으니까. 근데 어쨌든 와서 저, 천공이 그 자리에 와서 강연을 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저는 그 강연을 못 들었다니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그러니까 이 사, 그러니까 이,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여쭙는 거예요. 경기도 여성회가 네, 천공을 초청해서 워크숍을 개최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제가 처음부터서 앉았으면은 그분이 강의를, 강의를 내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 기억이 안 나. 내가 어쨌든 늦게 가서 늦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내가 잘 몰라요.
네. 네. 아니, 여기 참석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던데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제 시간에 도착을 해서 같이 활동을 했는데 저는 거의 끝날 무렵에 도착인가 해서 잘 모른다고요.
네, 예, 예.
네, 그럼, 아, 그거는 알겠는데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내가 그분에 대해서 내용을 안 들었는데 내가
내용이 아니라 이 천공을 초청해서 이렇게 워크숍을 진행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여쭙는 거예요.
그거는 집행부가 알아서 하는 거라서 제가 이래라 저래라 얘기할 얘기는 아닌데요.
아, 집행부가 알아서 하는 거라서. 그래도 초대 회장님이시고 여성회 일원으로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이.
아니, 그거는 회장들마다 전부 다, 다 성향이 달리기 때문에.
없으세요? 예, 예.
네.
아, 네.
천공에 대해서는 말을 잘 못하네요.
음.
네.
무조건 네, 나는 모른다.
음.
음.
네, 그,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는데 약간
네.
음.
동문서답을 하고, 어,
지금 뭐, 뭐 윤석열이 뭐 이미 다 그 심판이 끝났으면 이제 이분이 확실하게, 아이, 그거는 잘못한 거죠라고 했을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지금 뭔가
<laughs> 그러니까.
아직 살아있으니까. 네.
윤석열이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네.
<laughs> 저 죽은 것도 아니고.
아니고 좀 애매하니까 전부 저렇게.
네. 네.
아, 네.
예.
네. 왜 시간 관계상 요 다음 인서트는 좀 제가 간략하게 설명하고 좀 넘어갈게요.
네. 네. 네.
음.
어, 그러면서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요. 강연자 초청을 정은 회장, 여성회 회장이 했다는 거라고
음.
음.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런데 그거 경기도 협의회 회장 허락이 없었으면
음.
음.
어려웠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러면 경기도 여기 이제 조직을 좀 한번 볼게요. 이게 경기도 협의회 임원진이거든요.
음.
보니까 회장이 김영선이고 여성회장이 정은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분 말에 의하면 김영선 회장의 허-, 재가가 없었으면은 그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이게 바르게 살기 협 경기도 협의회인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제가 김영선 회장과 직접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네.
실제로 이날 모임이 원래 삼십일 개 시군구의 그 여성회 회원들 그쪽에 다 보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모임 참석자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았더라고요.
네.
그게 이 회장 자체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인식했기 때문이긴 했더라고요. 네.
자, 이게 좀 우리가 쭉 흐름은 중요한 건 주요한 관변단체 중에 하나인 이제 바르게 살기 협회에서 천공을 초청해서 강연을 했고 그 모임에 김선교 의원이 이제 그 축기를 보냈다라고 하는 거.
네.
그래서 누가 과연 천공을 이 자리에 왜 불러왔는지 이걸, 예, 이걸 지금 계속 물어보는 겁니다.
네. 그렇죠. 불렀고, 그쵸. 그리고 정훈 회장이 누구와 연계되어 있는 사람인지까지 이제 뒤에 보면 흐름이 보이실 거예요.
음, 네.
네, 일단 김영선 회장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음.
어, 예, 회장님. 저 뉴탐사 권지연 기자입니다. 그 회장님, 그 김성원 의원이 작년 그 십이월 이십육일에 바르게 살기 운동 조직 육성법을 개정하겠다고 해서 발의를 했더라고요.
네네. 아, 난 내용을 못, 내용을 못 봤는데, 아직.
혹시 알고 계세요? 아, 그게
뭐 그 바르게 살기 운동 그 조세 감면 혜택도 주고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던데, 예, 혹시 뭐 운영하시면서 좀 어려움들이 있으셨어요?
네. 네네. 저도 그, 어, 제가 회장을 그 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 날에 그 당선이 돼가지고요.
네.
이제 일 년 됐습니다, 이제.
음.
근데, 아이고, 이거 제가 해보니까요, 참 힘들어요. 예.
그래요?
근데 이게 그 뭐 선거철이나 그럴 때 이런 단체들이
좀 이렇게.
예.
어, 이용될 수 있다 이런 우려들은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는 시각도 좀 있거든요. 우려하는 시각도.
우리 다른 그 단체들, 다른 단체가 많잖아요.
네네.
뭐, 새마을, 자유총연맹, 뭐, 오일팔 단체, 뭐, 여러 개 그 수십 개 단체가 있는데, 민주노총, 한국노총.
음,
네.
이 바르게 살기는 그런 그 단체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사실은.
음,
그래요? 음.
뭐냐면은, 그, 어, 여기 바르게 살기 단체에서는 보면은 이제 옛날엔 팔 도였지만 지금은 이제 십칠 개 시도가 있잖아요.
어떻게, 음,
네네.
예. 저희들은, 에, 항상 그 우리 그 회원들한테도 말씀드리고, 근데 그, 그 정치적 그 중립성,
음,
정치중립, 네.
예, 정치 중립은 꼭 지켜야 된다.
아, 네.
어.
아니, 그, 회장님, 그러면 그, <laughs> 정치적 의무, 중립 의무 강조하셔서 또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작년 구월 오일 날 리베라 호텔에서 경기도 여성회가
예,
워크숍
예, 네네.
워크숍 열었잖아요. 거기 천공이 그, 그 강연자로 왔었는데, 그거는 왜 그랬던 거예요?
아, 참, 내가 그것 때문에 아주 스트레스 무척 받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그거 근데 어떤 분은 그 여성 회장이 추천해도 경기도 그 회장님 재가가 없으면은 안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그건 아니에요?
그, 제가, 제가를 안 했죠.
안 하셨어요?
그거는요.
아,
예, 그건, 그건, 그건 여성회장님이 그렇게 하신 거고요.
네네네.
그리고 더군다나 또 그것뿐만 아니고, 이게 삼십일 기 시군 그 회장님들을 다 참석할 수 있게끔 공문을 보내달라고 얘기를 해서, 공문을 보내달라고 해서, 그, 공문을 보낼 수가 없다, 저희가.
음, 네. 음, 네, 네.
왜냐하면은, 유월 이십팔일 날인지 삼십일 기 시군 회장님과 수석부의 여성부회장님 다 해서 여성회장님 해서 양평에서 저기 예, 워크샵을 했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거 뭐 저 두 달 지나가지고 또 그걸 경기도 관내도 아니고 서울에서 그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부작용이 많았습니다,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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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날 그 천공이 온다는 얘기 듣고 좀 무거운 마음으로 가셨겠어요. 이건 아닌데 싶어서.
아니, 난 가서 알았어요. 그거 가서 알았습니다.
아, 가셔서 하셨어요? 그 경기도 그, 그 회장님을 너무 무시한 처사 아니에요?
예, 예.
그거는 좀 여성 회장님을 오버하신 건데, 그럼? 그쵸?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저런 그 사연이 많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러면 보통 상식적으로는 경기도 회장이 재가가 없으면 힘든 일인데 또 여성 회장이 어떤 독단적으로 그렇게 할 만큼 그러면 누군가요 좀 지원이 없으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음.
음.
생각이 상식적으로 들잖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거기 지금 그 임원진들 구성을 보면 어, 이분이 그 여성 회장 정은 회장이 김선교 의원이랑 굉장히 친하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임원 구성들도 어, 마치 이렇게 의심될 정도로 선거철이 됐을 때 김선교 선거 조직을 위해서 뭔가 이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어떤 조직을 좀 갖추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음.
음.
좀 의심이 될 정도로 임원진들도 그렇게 좀 배치하고 이런 게 좀 보인다라는 의심들도 어, 좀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네. 시간 관계상 좀 몇 개를 좀 떼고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김필래 전 의원 얘기를 좀 들었었잖아요.
음.
음.
이분이 그냥 제가 설명으로 할게요. 그 이분도 이제 그, 그 국민의힘에서도 당직 그 가지고 계셨고 윤석열 인수위에 계셨던 분이잖아요.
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천공이 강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천공이 강하면 안 되냐.
안 되죠.
음.
<laughs> 네.
<laughs> 아니 일단은 정치적 의무 위반도 위반이지만 이분은 사이비 종교 교주로 명시가 되어 있는
네.
음.
분이에요.
아, 천공이.
음.
판결문에까지도.
네.
네.
음.
그러면 이런 사람을 불러서 여성의 교육을 시켜서 도대체 무슨
어, 어, 그래요? 네.
음.
이익이 있을까요?
어.
그것도 어, 바르게 살기 운동 그 정부 지원금이 많이 들어가는 단체잖아요.
음. 음.
음.
그럼 결국은 뭐 국민 세금으로 이런 걸 열어준다는 겁니까?
음.
음.
네. 그리고 김필래 전 의원은 천공이 오는지 나는 정말 모르고 갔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네. 계속 그 얘기를 반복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여기 축사 명단에 오른 또 한 명의 전 의원, 도의원이 있습니다.
음.
금종래 의원인데요. 이분은 다른 얘기를 합니다. 이분은 이날 안 갔다고 합니다.
음.
네.
네, 들어보시죠.
음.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금종래 회장님이시죠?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언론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네.
아, 예. 회장님, 저 다름이 아니라 작년 구월 오일 날 서울 리베라 호텔에서 열리는 바르게 살기 운동 여- 경기도 여성의 워크숍에 가서 축사해 주셨잖아요.
저 안 갔는데요?
안 가셨어요?
아, 예, 예.
아, 그날 안 가셨어요?
예, 예.
그날 가셨는 줄 알았는데 여기 그
예.
축사자로 초청은 받으셨었죠?
어, 받았는데 뭐 안 갔어요.
아, 왜 안 가신
어,
거예요?
그냥 뭐 안 갔어요. <laughs> 왜, 왜 저, 예.
<laughs> 혹시 거기 강연자가
천공인 거를 알고 안 가신 걸까요?
그렇죠. <laughs> 그럴 수 있죠.
아, <laughs>
아, 그러셨구나. 아니, 근데 사실 그 여성회를 아끼시는 마음일 텐데 전 회장으로서 요거 좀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저는 뭐 깊이 생각도 안 했고, 그냥 연락을 받았는데 제 일정도 그렇고, 하여튼 제가 안 갔어요, 결론은.
네. 음, 음. 아, 여기 김필름 회장님
<laughs> 안,
같은 경우는 그 강연자 초청할 때
네, 네,
여성이
회장님이 어 이제 자기가 정하는 거다
이렇게
예.
말씀하시는데 맞나요? 이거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다, 아, 그래요?
맞죠. 예, 예.
아,
보통 그래도 다른 뭐 부회장들이랑 이렇게 임원진에서 좀 상의를 하거나 이제 그런 거 안 거,
이거는 저희들이 모르죠. 거기 집행부에서 하는 거니까.
음, 네.
우리 그런 일이 처음 있는 일이잖아요. 제가 여성회장도 했지만 그런 건 없었, 아무도 강연회 같은 거 없었거든요.
네네네. 예. 음,
아, 그동안은
네네.
네.
이제 뭐 천공이 와서 이렇게 강연도 하고 근데 축사 좀 해주세요라고 하니까 좀 가기가 좀 그러셨군요.
<laughs> 아무튼, 왜 뭐 문제가 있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요. 그 알아보고 있, 네.
그래도, 그래도 뭐 여쭤보는 취지가, 아, 뭔지 궁금해서.
<laughs> 네.
네, 아니, 그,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분이고
예,
아무래도
이제 사이비 종교인
예,
라고
많이 우려들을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좀
예. 궁금해서요.
여쭤봤습니다.
대통령 멘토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고, 아무튼 저는 저기 참석한 바가 없습니다.
<laughs> 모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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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음,
보통 이런 강연회 같은 거는 그동안에도 없다고 해요. 이분들이 다 전
음.
음, 음,
회장님이시거든요.
음.
음,
그런데 경기도협의회 회장도 재가를 안 한 일을 여성 회장이 마음대로 한 겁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
그렇군요.
음,
네. 정은 회장의 얘기를 좀 들어보는 게 좋겠죠.
음.
정은 회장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분이 사실 십 집 가수예요.
아, 가수시군요.
음. 십 주까지 펴낸.
네, 가수, 네.
예.
네.
그리고 양평군 홍보대사를 지냈고요.
음,
음.
합천군 여주시 함양군 홍보대사고 국제언론인클럽 홍보대사도 맡고 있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김선교와 그 양평군 홍보대사로 위촉해준 게 바로 김선교.
음, 네.
아하, 이런 인연이 있군요.
네, 예. 그리고 옆에도 저희가 입수한
그래서,
아, 네.
사진인데요. 이렇게 김선교와 네, 함께 사진을 찍었죠.
네네.
음,
이게 여주시 행사예요. 오곡나루
음, 음.
음,
행사에 이렇게 함께 <laughs> 네, 사진을 찍고, 네, 이분에게 한번 전화를 해봤는데요.
네.
처음부터 요 천공 얘기하면은
음,
음.
날카로운 반응을 보일 것 같아서
음,
네.
일단 다른 질문으로 좀 포문을 열어봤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정은 회장님이시죠?
네네, 어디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저는 뉴탐사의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 어디요?
아, 저희 그 인터넷 언론사인데요. 뉴탐사.
네.
라고 네네.
네네네.
어떻게 뭐 십집 가수시잖아요. <laughs> 유명하시더라고요, 양평에서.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몇 가지 조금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회장님.
네.
그 바르게 살기 운동 요것도 지금 회장을 지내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네.
네.
최근에는 혹시 조금 홍보하실 만한 게 있으세요?
이제 삼일절 행사를 위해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공연 다녀왔고요.
어, 네.
네, 지금은 그 남진 선생님 육십 주년 콘서트 전국 투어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서 바르게 살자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시는 거죠?
예, 바르게 살기는 이제 제가 근 뭐 이십여 년 다 돼갑니다.
네.
아, 오래 하셨.
예.
구나.
예.
회장님, 그 김선교 의원하고도 되게 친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예, 예, 우리 어머님.
많이, 음,
<laughs> 네.
많이 이렇게 서포트 해주시죠?
네, 네, 네.
행사할 때마다 축기도 많이 보내주시고.
<laughs> 네.
네네. 뭐 최근에는 어떤 도움을 좀 주고 계실까요? 우리 김선교 의원께서.
뭐, 우리 또 워크샵 할 때도 기를 또, 또 보내주셔서 또 빛내주셨고요.
음.
아, 워크샵.
네.
네.
네, 구월 달에 또 바르게 여성의 워크샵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뭐, 늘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일단 김선교 의원이 그 천공이 나온 그 워크숍에 축기를 보낸 것은 저 정은 회장님을 보고 일단 줬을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천공 그 자체보다는.
그렇기도 하죠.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정은과 김선교가 굉장히 친한 사이고 또 정은 회장 자체가 또 천공과 그 가깝다라는 얘기를 본인 스스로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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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다면 이렇게 천공과 가까운 정은 회장을 지속적으로 지지해주는 김선교 의원에 대해서도 여기도 물음표가 찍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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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에게 이제 천공 얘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그렇군요.
네.
물어보기 시작하는 장면 한번 보시죠.
강의하신 분도 계셨겠네요.
아니, 뭐, 그것까지는 안 써주셔도 되고요.
네.
예, 예.
아,
아니, 그걸 제가 알고는 있는데 음. 천공 스승님 오셨더라고요.
근데 누가 전화번호를 저한테 주셔서 이걸 하시는
아,
가수시고 되게 유명하시더라고요. 그날 그 저기 회장님께서 천공께 바르게 살기 여성회가 어떤 역할을 하면 좋겠냐라고 이제 질문하시니까 여기가 이제 잘 화합하면은 경기도에서 이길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말씀하셨더라고요.
음. 그날 다녀오셨나요?
어, 네, 그날 네, 네, 네.
저희 워크샵 할 때 계셨었어요?
네, 혹시 못 보셨어요?
음.
예, 제가 잘 못 봐서.
어,
그날 저기 초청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잠깐만, 지금 저, 저한테 전화하신 취지는?
이제 바르게 살기 운동 진행하시고 워크숍 때 또 천공스승도 이렇게 초청하시고 그래서 그런 취지라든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서요.
음.
그 궁금한 이유는 저를 뭐 기사를 내주신다는 건가요? 아니면 무엇 때문에 전화를 하셨고요?
아니, 기사를 낼,
될지 안 될지는 모르죠. 그 말씀해 주시는 걸 좀 들어보고 싶어서요.
아, 그러면은 저를 누가 소개를 하셨나요? 우리 대표님한테?
제가 좀 이렇게 살펴보다가 네, 좀 알게 됐습니다.
음. 네.
어느, 어느, 어느 언론사라고요?
네, 뉴탐사입니다.
뉴탐사?
네네.
성함이요?
권지연입니다.
권지연 대표님요?
권지연 기자고요. 그때 천공스승 초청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지금 그 부분은 제가 그 천공 소송 부분은 좀 사-, 민감해서 얘기를 할 수가 없고요.
네네. 네. 아, 민감한 건가요?
네네.
네. 근데 그때 그 질문은 어떤 취지로 이렇게 그런 질문을 하셨던 거예요? 우리 여성회의 역할에 대해서 여쭤보셨던 거는?
근데 그걸 묻는 이유를 취지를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우리 기자님 어디서 무엇 그냥 가수로만 해주시면 되고요.
아, 음,
저를 홍보해 주시려면
아니, 아니, 회장님이신데.
인터뷰 그 홍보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회장님.
왜요?
네?
왜요?
천공 스승은 또 대통령의 멘토라고 알려져 있는 분이잖아요.
예, 개인적으로 아시는 지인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아는지.
네네네.
혹시 김선교 의원께서 같이 행사하는데 좀 이렇게 아, 오지,
네. 아닙니다. 안 오셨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오지는 않으셨는데 뒤에서 많이 도움 주셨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아니, 그거는 내 개인적인 가수 활동에 도움을 주시지.
음.
김선교 국회의원이 천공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 기자님?
네, 그날 그럼 초청은 우리 회장님께서 천공을 이렇게 초청하신 거란 말씀이시죠?
예, 예.
아, 그러면은 뭐 여기 여성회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찬성하셔서 같이 하신 거겠죠?
아, 지금 뭐 제보를 받고 전화를 하시는 건가요?
이제 이미 눈치를 많이 <laughs> 챈
음,
네, 이제 본인
상태.
음,
네.
홍보해주는 거라고 생각했다가 이제 천공 얘기가 나오니까 굉장히 민감해졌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네, 그거는 민감한 얘기니까 쓰지 말아라 이러면서 얘기를 했고요.
음, 음. 그래도 뭐 대통령의 친구 어, 김선교 의원하고 특별한 신분이 있는 어, 저 가수, 어, 저 여성 회장님 저런 분들이 또 천공을 또 초청을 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날 그 강연자를 불렀는데 실상 천공이 나는 강연 같은 거 안 하고 질의응답 받겠어 라고 하니까 이분이 그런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뭐 그림이 그려지네. 음, 음, 음,
어, 이렇게 그 우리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음.
음, 음,
그러니까 천공이 약간 그때 이제 선거철이 아니었지만 그런 약간 선거철을 대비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했다는 거죠.
음. 음. 음.
여성회에서 똘똘 뭉치면 경기도에서 이기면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그런 취지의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더 의심을 많이 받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나서 제가 그 강연자로 이렇게 부른 게 회장님의 독단적인 결정이냐 계속 이렇게 또 물어봤는데요.
음. 음.
제보자 색출에 이제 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네.
음, 마지막으로 들어보시죠.
네.
네.
아니, 이거 경기도 협의
이상에서 제가 반문.
여성회 행사였잖아요.
네. 그런데 뭐가 문제일까요?
천공을 이렇게 초청해서 강연자로 세우고 여성회의 역할에 대해서 질문하신 것 자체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실까요?
아, 그건 어머 양평 회장님께서 나한테 반문한 질문이었네.
누구, 누구요?
어, 아니 지금 저,
어, 있지 않은 이상.
양평 회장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분도 이거, 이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그날 참석하셨나요?
아니 어느 분이 제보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요.
그 아까 말씀하신 분은
네네네.
그분 여기
그분도
저는 뭐 저를 가수를 홍보, 가수를 홍보해준다 그래서 이렇게 전화하신 줄 알았더니 뭐 생뚱맞게 전화를.
참석자신가 보죠? 아니, 이날 참석자 중에
그분도 계신가 보죠? 그분도 혹시 같이 의논해서 부르신 분인가요?
제가 지금 전화할 상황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언론에 내지 마십시오.
그거는 회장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이날
아니,
죄송합니다.
김영선 회장도 오셨고,
김필래 전 의원, 김종래 전 의원도 오셨잖아요.
뭐 알고 있으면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습니까요?
그날 상품도 많이 진열돼 있었다고 하던데 그거는 어떤 걸 준비하셨던 걸까요?
그런 것까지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시는 거지요, 지금?
아니,
우리 기자님?
이렇게 화를 내실 게 아니라 제대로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뭡니까?
아니, 기자님한테 제가 행사인 걸 왜 제대로 설명을 합니까? 네? 뭐예요, 지금?
이날 그 식대는 누가 내신 거예요?
우리 바르게 여성회에서 다 했어요.
아,
그 여성회에서 그렇게 내신 거예요?
예.
네.
호텔에서 드셨으니까 좀 식비도 많이 나오셨을 것 같은데, 그쵸? 여보세요?
아, 이거는 지금 우리 기자님 저한테 그 질문하시는 거는 좀 이상해서 더 이상 전화 안 하겠습니다.
천공 스승에게 강연비도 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만 답변 그만하겠습니다. 천공 선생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지인이시라 바르게를 너무 또 사랑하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네.
예, 그것이 다고요.
음, 그럼 그날, 네.
그런데요, 자, 잠깐만요. 김영선 회장님께서 제보가 가셨나요?
회장님께서
저요? 제가 제보자는
요거 말씀을 해주십시오.
제가 제보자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김영선 회장님도 이 사실을, 그러니까 축사하시니까 그날 참석하셨으니까 알고 계실 거고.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네.
네. 제보자 색출에만 혈안이 돼 있는데 그때 김선교 의원도 비슷한 반응이었잖아요. 내가 그 누군지 알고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기도 뭐 양평 회장님을 거론하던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는 이게 그 나한테 반론한 질문이네 이렇게 듣지를 못해서 어, 그 알고 있는 사람이 정확하게 내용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있나 보다 하고 그분을 연결해 주세요라고 한 건데 알고 보니까 문제 제기를 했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음.
네, 이런 분들은 더 저한테 연락을 해주십시오.
네.
<laughs> 네.
자, 김선교 의원에게도 물어봤죠.
자, 그리고 네, 그래서 그때 이제 골프 관련해서 제가 두 번째 질문할 때 질의서를 보낼 때 요때 요 얘기도 물어본 거예요.
네. 음.
지난해 구월 오일 바르게 살기 경기도 여성의 워크숍에 축기에 보냈는데 그날 천, 천공이 강연자로 초청된 거 알고 있었냐.
음.
정은 회장과 천공이 평소 친한 사이라고 하는데 의원님의 지원도 많이 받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린다 라고 하니까 천공은 누구인지 모르고 정은 가수는 제가 군수일 때 명예 홍보대사였습니다.
음.
요렇게 딱 온 거예요.
음. 음.
천공은 누구인지 모르고 오히려 저는 이 부분이 더 의심스럽습니다.
음.
천공이 누군지 어떻게 모르죠?
음. 음.
네.
그러네요.